안녕하세요. 뻔뻔한 조이예요. 제가 오늘 토요일 아침부터 어디를 가냐면요. 4월 15일에 총선이 있잖아요. 선거 개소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그 현장으로 가보려고요. 선거 개소식에 어떤 분위기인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세종시 알림이 뻔뻔한 조이기 때문에 한번 가서 현장 분위기는 어떨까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그럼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개소식 현장에 와 있습니다. 와, 주변을 한번 훑어볼까요? 개소식 현장에 왔는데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지금 이런 현장 처음 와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궁금해서 지금 막 찍고 있어요. 이제 6층으로 올라가서 어떤 상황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sejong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준현 예비후보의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강준현 국회의원 예비후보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동생입니다. 곽성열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박수 함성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그 세종시 연기군의 그 역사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그런 필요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 누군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뭐 떠오르는 사람이 있긴 합니다만 여러분들은 떠오르십니까 혹시?
자연스럽게 지도처럼 나타나는 이 지역 토박이 우리 강준현이 그렇게 세종시의 미래를 그렇게 써나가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세종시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준현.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께 정중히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꿈과 미래가 있는 세종시를 만들기 위해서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세종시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열기가 엄청 뜨거웠어요. 그리고 이번 총선부터는 만 18세 이상 청소년들도 선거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앞으로는 교복을 입고 투표를 하러 가는 모습이 낯설지가 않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학생들이 선거를 제대로 알고 현명한 투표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투표도 꼭 해주시고요.